안녕하세요, 쑥쑥TV입니다. 식물 키우시는 구독자분들 습한 여름철 뿌리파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오늘은 뿌리파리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없애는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뿌리파리는 원예나 농사를 하다 보면 식물의 가장 큰 해충 중 하나입니다. 유충이 작물의 뿌리를 잘근잘근 갉아먹어 고사시키기 때문에 가급적 발견하자마자 방제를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뿌리파리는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는데요. 알은 4일, 유충은 14일, 번데기 4일로 성충이 되는데 대략 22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성충은 대략 일주일 정도 생존하며 그 기간 동안 짝짓기 후에 그늘이 지고 습한 토양을 찾아다니며 최대 300개까지 산란을 한다고 합니다. 이후 알에서 깨어난 유충은 햇빛을 피해 땅속으로 파고든 뒤 뿌리를 잘근잘근 씹어먹거나 아예 뿌리 조직 내부로 파고들거나 줄기까지 침범해 결국 식물을 고사시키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주변의 병원균까지 침투하기에 식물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성충은 무슨 약을 뿌리든 쉽게 죽지만 이것들이 지면 근처에 뭉텅이로 낳아둔 알에서 부화해 밑으로 파고든 유충과 번데기는 흙을 일일이 들춰내지 않는 한 육안으로 확인하여 전멸시킬 수가 없습니다. 알 크기가 0.2mm에 불과하기 때문에 육안으로 알을 찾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식물이 말라 죽는 이유를 과습이나 곰팡이 혹은 영양 부족에서 찾다가 뒤늦게 뿌리파리가 원인인 줄 알게 되는 경우도 부지기수죠. 그럼 이 골치 아픈 뿌리파리를 어떻게 박멸할 수 있을까요? 총진싹 제품은 액제와 분말로 된 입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입제는 주로 토양 위에 흩어뿌려 물을 부어주면 서서히 녹아 유충에 작용을 합니다. 농사용으로 권장 사용량은 100평당 1.5kg이나 화분에 사용 시에는 조금 더 넉넉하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끈끈이 트랩이나 에프킬라로 성충을 잡는 방법도 있지만 토양 속의 알과 유충까지 없앨 수는 없는 방법입니다. 때문에 최근에는 생물학적 방제 방법인 백강균으로 만들어진 천연살충제 총진싹을 많이 사용합니다. 신경계 농약인 비오킬 혹은 비카드 등을 화분해주면 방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나 노약자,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의 실내에서 독성물질인 농약을 사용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죠.
액제는 500대 1의 비율로 물과 희석해줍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액제 제품의 뚜껑을 사용해서 계량할 경우 다시 뚜껑을 닫으면 액제가 흘러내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영상에서 뚜껑을 사용하였지만 가능하면 계량컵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품을 희석하면 뿌옇게 되는데 잎에는 하얀 자국이 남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전문 농가에서 더 많이 쓰여지는 제품이고 유기농업 자재로 인증받은 제품이라 심지어 과채류의 생육기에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잎의 앞면과 뒷면, 줄기, 그리고 토양에 골고루 분사해 주시면 됩니다. 입제와 액제 모두 일주일 간격으로 최소 3주 이상은 사용하셔야 뿌리파리의 알에서부터 유충, 번데기, 성충에 이르는 순환고리를 모두 끊을 수 있습니다. 이제 무덥고 습한 장마 시즌이 다가옵니다. 안전하게 뿌리파리를 없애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쑥쑥TV였습니다.